행사인가 봐.
자, 신소년 출발합니다.
예, 강가고. 아, 옛날에 이렇게 안 돼 있은 것 같은데. 옛날에 중앙탑이고, 요만한 탑 한 개 있던 것 같은데. 충주박물관 1관, 2관 이래 돼 있네.
자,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자, 우리 아버지 먼저 나가세요. 예, 출발. 자, 우리 아이들 먼저 출발.
차를 들고 들어올 걸 그랬다.
어?
들어올 걸 그랬어. 굳이 다 볼 필요가 없어.
모르니까.
자, 우리 어린이들만 출발합니다.
뭔데? 여름에 오면 좋겠다. 어? 뭐 안내표 이런 한 개도 없다. 옛날에 이런 거 아닌 것 같은데. 저 뭐 써있나 한번 읽어보자.
자, 우리 어른들부터 먼저 내려갑니다. 어른들 출발. 자, 우리 애기 안고 있는 어른들 먼저 출발. 자, 브레이크 잡으세요. 자, 애기들 내려갑니다. 애기들 내려갑니다.
충주 탑평리 7층 석탑. 중원 문화를 대표하는 유산인 이 탑은 신라 석탑 중에 유일하게 7층 석탑이며 통일신라기에 우리나라에서 중앙에 세워진 중앙탑이라고 한다. 설립 시기에 대해서는 여러 주장이 있으나 대체로 8세기 후반에서 9세기 초로 추정되고 있으며 10여 개의 크고 작은 긴 돌 지대석을 마련하여 이중 기단을 쌓아 올렸다. 탑 전체 높이는 12m 정도 높이에 비해 너비가 좁아 가느다랗게 치솟은 느낌이 강하여 안정감보다는 상승감이 두드러진 탑이다. 1917년 해체 복원 시 6층 탑 시내에서 훼손되고 고수류 일부와 구리 거울 2점, 목재 7함, 은제사리함이 나왔고 기단부에는 청동함이 발견되었는데 구리 거울은 고려시대의 것으로 이때는 변화가 있었던 것으로 추정된다. 이 탑은 여러 차례 해체되어서 복원 과정에서 원형과 달리 부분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